문화의 집이 그리운 하늘이. 문화의 집에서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한껏 떠들고 놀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다. 책장을 본 하늘이 그리워했던 문화의 집과 관련된 책을 발견하는데 신기한 책 발견!
어? 마문집 9월호? 마문집에서 책도 나눴었나?
우리 동네는 집에서 배울 수 있어. 상암동 동네 배움터 바리스타트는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바리스타트를 주제로 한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여 진정한 사회 구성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인데요. 마문집 9호로에서는 버블티, 수제청 에이드, 라떼아트 등 다양한 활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동네 배움터, 바로 방구석 배움터입니다. 청소년부터 성인까지 전 연령을 대상으로 하는 이 프로그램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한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집에서 배우는 교육문화 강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가, 과학, 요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진행되는 방구석 배움터, 상암동의 평생학습센터로 거듭나는 모습이 잘 보이는 장이었습니다. 내 친구 오디오는 청소년을 위한 과학 오디오북을 청소년이 만든다 라는 내용으로 큰 화제를 모았던 장이었죠. 청소년 기자단 꾼굴 청소년들이 직접 오디오북을 제작하여 초등학생 과학 콘텐츠 접근성을 높이는 시도였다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장은 SNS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라디오인 마포FM과 함께하여 팟빵, 유튜브 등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장은 코로나19로 인해 벌어진 양육 공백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온라인 학습 지원을 통해 초등학생 30명의 국가교육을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마을의 다양한 자원과 연계한 긴급돌봄 활동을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마문집 9호로 중 현재 사회 배경을 가장 잘 보여주는 장이기도 합니다. 해밀, 코로나 이겨내자. 어딘가 익숙한 해시태그, 청소년 봉사단 해밀 청소년들이 진행한 캠페인의 해시태그입니다. 코로나 예방을 위한 마스크 착용 인식 개선 캠페인, 안전수칙 퀴즈 이벤트 활동기를 담은 이번 장은 온라인으로도 청소년들이 힘을 모아 활동을 진행할 수 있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마문집 9호로의 마지막 장, 마포구 청소년 정책 토론회입니다. 마포구 청소년 정책 토론회는 온라인 청소년 활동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약 107명의 청소년, 학부모, 청소년 지도자가 화상회의에 참여하여 마포구의 청소년 정책을 이야기하고 의견을 나누었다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들은 코로나 시대를 반영한 청소년 활동, 봉사활동 및 진로교육 프로그램의 필요성을 제시하였는데요. 이러한 청소년의 목소리가 반영되기 위해서는 지역사회 모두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심심한데 TV나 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윤진이입니다. 마문집 10월 신간 추천도서 시간인데요. 오늘은 바로 이 세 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소개할 책은 JS의 창의과자라는 책입니다. 책 제목인 창의과자는 창의과학을 만나보자 라는 뜻인데요. 마포구 관내중학교 8개와 연계하여 과학키트를 배포하고 코로나 시대에 맞게 온택트로 과학을 재미있게 만나볼 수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이미 유튜브에 강의 영상이 업로드되어 있어서 누구나 경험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직접 시청하시면 더 흥미를 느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책은 SY의 DIY라는 책입니다. 비슷한 이름의 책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책은 기존 책들과는 차별화된 책입니다. 청소년 디자인 동아리로서 직접 콘텐츠를 기획하고 사회적 기업인 퍼플피치와 연계하여 상품을 제작하는 과정을 통해 책의 흐름을 더욱 흥미진진하게 가져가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10월에는 굿즈로 스티커, 손거울, 배지가 제작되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책은 JH의 미리별이라는 책입니다. 이번 책은 총 51명의 주인공이 등장하여 한층 기대감을 더하고 있는데요. 댄스, 랩, 피아노 등 다양한 청소년 동아리가 코로나로 인해 무대를 설 기회가 많지 않아 특별히 마련된 공동 프로젝트입니다. 각자의 장소에서 따로 촬영하여 하나의 무대를 완성한다는 내용으로 직접 읽어보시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을 흠뻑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 찬바람과 함께 찾아온 보고 싶은 마문집. 10월 신간 안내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대한 함께 달성할 수 있는 거리두기 체계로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국의 거리두기를 2단계에서 1단계 생활방역 체계로 조정하되 10월 12일 0시부터 적용됩니다.
여보세요? 야, 너 뉴스 봤어? 어어. 야, 코로나 1단계 돼가지고 마문집 열렸대. 어어, 그러면 우리 3시에 마문집 앞에서 만나자. 어, 알겠어. 아, 진이야.